또 새누리당은 반값등록금 실현할 수 있습니다라고 현수막을 걸어놓았지만 실상 그 안을 들어보면은 결국에는 장학금 정책일 뿐이었다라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. 또한 지금 19대 국회에서 발의한 이 반값등록금 정책에 대해서는 고등교육재정 교부금법이 아주 허무맹랑한 소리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는 통과시킬 수 없다. 정치를 하는 정치인이라면 절대로 이것에 동의를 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부자 감세에는 거의 90조 이상을 감세를 하셨으면서 왜 이번 5조만 있으면 되는 반값 등록금에는 보편적 복지라서 못하겠다고 말씀하셨는지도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.
오늘 좀 얘기하면서 좀 들었던 생각은 아직도 새누리당은 이 등록금 문제가 일부 가계 형편이 어려운 친구들이나 좀 형편이 어려운 친구들에게만 해당되는 문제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등록금 문제는 하위 몇 퍼센트 문제가 아니라 정말 상위 1%, 2%를 제외하고 모든 국민들에게 해당되는 문제고 어느 가정도 어느 집안도 한 학기 등록금을 자연스럽게 자유롭게 대출받지 않고 만들어낼 수 있는 집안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. 새누리당의 전신인 한나라당이 2006년 지방선거에서 약속했었고 2007년 이명박 대통령 대선 공약이었던, 그리고 얼마 전 박근혜 후보가 직접 빨간색 피켓 앞에서 약속했던 반값등록금을 이번 정기국회에서 반드시 통과시켜주길 바랍니다.
새누리당은 거짓말 말고 반값등록금 이행하라!
이행하라! 이행하라! 이행하라!
대학생의 힘으로 반값등록금 이뤄내자!
이뤄내자! 이뤄내자! 이뤄내자!